안녕하세요. 루이스입니다. 니블링 문법 number twenty-six 시작합니다. 오늘은 명령문을 연습할 거예요. Open your book 하면 책을 펴세요 라는 의미죠. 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you에게 뭐뭐 해라 혹은 뭐뭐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것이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은 you라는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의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합니다. 뭐뭐 하지 마라 라는 의미의 부정 명령문은 긍정 명령문 앞에 don't만 붙여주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You가 open the door 하길 원하면 동사 원형으로 바로 open the door 라고 하면 돼요. You가 tell me the truth 하길 바라면 tell me the truth. You가 be careful 했으면 좋겠다면 be careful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부정 명령문은 긍정 명령문 앞에 don't 붙여주면 된다고 했죠? Don't open the door. Don't tell me the truth. Don't be careful. 간단하죠? 오늘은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하면 상대에게 뭐뭐 해라 라고 말하는 긍정 명령문이 됩니다. 뭐뭐 하지 마라 라는 의미의 부정 명령문은 긍정 명령문 앞에 don't를 붙여줍니다. 연습 문제 풀어보세요. 화면을 멈추고 먼저 공책에 적은 후에 답을 맞춰보시길 바라요. 정답 예시를 읽어드릴게요. Put on a jacket. Read out loud. Don't speak English. Be patient. Don't be too patient. Be ready. Don't swim here. 오늘도 즐겁게 연습하셨길 바랍니다. See you soon. Bye.